오케이!
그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동충아, 설마 거기에 진짜 갈 건 아니지?
근데 여기에 가면 큰 돈을 준다잖아.
응? 그럼 같이 갈까?
우와, 사람들 엄청 많다.
여기 온 사람들도 다 돈이 필요해서 온 건가 봐.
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여러분은 앞으로 6개의 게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게임에 모두 이긴 분들께는 거액의 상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.
우와, 저것 좀 봐, 동충아!
저게 다 얼마야?
첫 번째 게임은 여기 문 2개 중 하나를 선택해 이동하시길 바랍니다.
어?
세라, 우리 어디로 갈까?
동충아, 아무래도 우리 둘이 나뉘는 게 좋지 않을까?
에? 어째서?
어떤 게임인지도 모르는데 둘이 한 곳으로 갔다가 둘 다 불리해질지도 몰라. 투자에도 그런 말이 있잖아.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고.
오, 역시 똑똑한 세라야.
첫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.
아, 뭐야, 겨우
그 옛날에 했던 게임?
어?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라고?
첫 번째 게임은 숨바꼭질입니다.
에? 숨바꼭질?
숨바꼭질을 한다고?
에? 숨바꼭질이라고?
그럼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좋아, 한번 해보는 거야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사람들을 죽인다는 말은 없었잖아!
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 다 숨었니? 그럼 찾는다.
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돼.
움직이지 마!
이거 왜 이러세요?
내가 다리가 다쳤어. 너도 여기서 죽기 싫으면 날 저기까지 데리고 가!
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?
아유, 부탁할게, 학생. 그 자리를 나한테 양보해주면 안 될까?
네? 그럼 전 어디에 숨으라고요?
내가 나이가 들어서 어디 숨을 데가 없어서 그래. 학생이 그 자리 양보해주면 안 될까? 부탁할게.
이를 어쩌면 좋다.
이봐, 속도를 조금 더 내란 말이야. 제한 시간 있는 거 몰라.
안 돼요. 관성의 법칙상 운동하는 물체는 질량이 크고 속도가 빠를수록 멈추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지금 당장 몸무게를 줄일 수 없으니 속도를 줄여서 가야 안전하다고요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여기서 이대로 죽을 순 없어.
이대로 죽을 순 없어.
아이고, 저 학생 저기 숨어도 괜찮은 거야?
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
이렇게 된 이상 등잔 밑이 어둡다 작전이다. 멀리 있는 것만 보려고 하는 이 인형한테는 오히려 여기에 숨는 게 더 안전할지도 몰라.
다심 언니, 그럼 찾는다.
제발 통해라.
서둘러! 시간 없어!
안 돼! 내려다보지 마!
살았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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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는 녀석들이 들어왔구만.